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이른 아침 우리 동부지역 연합 예배에서 부활의 증인을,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기를 결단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심으로 인하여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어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산 소망이 있게 해주시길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 다시 말한다면 썩지 아니하고 더러워지지 아니하고 쇠하지 않는 그 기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산 소망이 있습니까? 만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이 그냥 부활절에 듣는 그 메시지고 그 부활절에 듣는 소식이고 그냥 1년의 한 행사 중에 하나고 내 삶에 아무런 감동과 감격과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소식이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지 못한 겁니다. 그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거듭나지 못해서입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소식이 산 소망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은 우리의 거듭남을 확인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소망이 산 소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소망에는 산 소망도 있고 죽은 소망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소망을 갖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알듯 모르듯 우리 삶에 소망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여러 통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찰스 두히그라는 분이 쓰신 책입니다. 그분은 뉴욕 타임즈 기자였습니다. 예일대학에서 역사학을 공부하고 하버드 스쿨에서 MBA를 공부했던 인재였습니다. 그가 기자의 날카로운 눈으로 아주 세심한 부분들을 관측하면서 사람들의 삶이 달라지고 변화되는 것은 습관이 달라지기 때문에 온다는 것입니다. 그 한 예로 정말 어느 풋볼팀이 새 코치를 영입했습니다. 정말 처음으로 그 팀은 처음으로 유색 인종 정말 코치를 영입했습니다. 새로운 코치는 멋진 작전과 다양한 작전을 구사하게 가르치지 않고 몇 개 안 되는 작전을 계속 반복시켜서 그 작전에 대해서 습관이 생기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팀이 미국의 최고의 팀, 제일 바닥에 있던 팀을 최고의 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 예, 공을 던지고 받는 것이 이제는 의식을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감각이 되고 습관이 돼서 공을 받을 수 있도록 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시켜서 습관이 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꼴찌팀이 최고의 팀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 책 처음에는 한 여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리자 엘렌이라는 실제 인물을 소개합니다. 그분은 34살이었습니다. 체중이 얼마나 나가는지 가로하고 세로가 거의 비슷한 여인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얼마나 많은 습관들이 잘못되어 있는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그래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체중이 늘어난 것뿐만 아니라 돈도 쓰고 싶은 대로 쓰고 없으면 안 쓰고 있는 대로 썼기 때문에 저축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빚이 1만 불 정도 되었습니다. 도저히 빚을 갚을 수 없으니까 이게 컬렉션 컴퍼니, 이 빚을 대신해서 갚아주는 회사로 넘어가서 그 회사에서 아침마다 밤마다 전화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자주 쫓겨나서 여러 번 직장을 옮겨야 되었습니다. 마침내 남편도 도저히 너 같은 여자랑은 같이 살 수가 없다 하고 이혼을 당했습니다. 예, 정말 자기는 세상에 살 소망이 없다고 해서 죽음을 결심하는데 죽기 전에 뭐 하나를 해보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이집트 여행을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 사진으로 보던 피라밋을 보면서 이집트를 한번 구경하고 죽어야 되겠다 해서 그분은 자기가 모을 수 있는 돈을 모아서 마지막으로 이집트 여행을 갔습니다. 가서 이집트를 이렇게 쭉 돌아보며 그 이집트라는 나라는 나일강이 흘러가는 주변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지만 그 바깥은 다 사막이었습니다. 이집트 구경을 하면서 야, 내가 저 사막을 한번 건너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죽기 전에 저 사막을 건너야 되겠다 하고 열심히 열심히 이제 그때부터 사막을 건너려니까 이 뚱뚱한 몸매로 못 건널 거 아닙니까? 건너다가 중간에 정말 쓰러져서 못 일어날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사막을 건널 수 있는 체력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막을 건너려니까 이게 한 달이 넘어 걸릴 것 같은데 한 달 동안 살아야 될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비용을 감당해야 되니까 그때부터 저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아껴 아껴 써서 내가 죽기 전에 저 이집트의 저 사막을, 사하라 사막 같은 그 사막을 한번 건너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1년을 열심히 준비해서 마침내 한 달에 걸쳐서 사막을 건넜습니다. 사막을 건너고 나니까요, 이 여인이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몸도 날씬해졌고요, 이제 살도 찐 사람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정말 이렇게 돈도 조금씩 조금씩 아낄 줄 아니까 1만 불이 되는 빚도 가릴 수 있고 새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습관을 바꿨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새로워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주목할 것은 그 여인이 어떻게 습관을 바꿀 수 있었습니까? 내가 이집트 여행을 해봐야 되겠다는 소망입니다. 내가 저 이집트에서 저 사막을 한번 횡단해 봐야 되겠다는 소망이 생기니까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먹고 싶은 대로 안 먹고 정말 쓰고 싶은 대로 안 쓰고 저축을 해야 하고 체력을 키워야 됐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다른 인생이 됐습니다. 이것이 소망이 갖는 힘입니다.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야, 나는 정말 은행을 털어서라도 한꺼번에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쥐고 내가 떵떵거리며 살아야 되겠다 하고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곧 강도가 될 겁니다. 그죠? 그렇지 않더라도 내가 한꺼번에 왕창 돈을 벌어서 내 남은 인생을 정말 이렇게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소망이 있는 사람은 도박에 중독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주변의 사람들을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가는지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 힘을 키워서 온 세계를 제패해야 되겠다 그랬던 사람이 있습니다. 히틀러라는 사람입니다. 그의 꿈은 큰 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수많은 가정들이 깨어지면서 정말 역사에 얼마나 많은 비극을 가져다 주었는지 모릅니다. 그게 소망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가 갖고 있는 목표가 되고 그가 갖고 있는 삶의 이유가 되는데 어떤 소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 소망 중에 어떤 소망들은 산 소망이 있고 어떤 소망은 죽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소망이 죽은 소망입니까? 야, 내가 정말 대통령이 되어야 되겠다. 예, 큰 꿈이 될지 모르지만 아마 제가 나이가 60쯤 되어지면 내가 될 가능성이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뭡니까? 그 소망이 나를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건 죽은 소망이라는 겁니다. 그럼 산 소망이라는 것은 그 소망이 나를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살아있는 물고기가 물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것처럼 정말 세태에 따라 흘러가도록 만들지 않고 세상을 거슬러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하는 것이 산 소망입니다.
여러분, 멋진 기업가가 돼서 많은 돈을 벌어서 선교도 열심히 하고 교회도 열심히 봉사하고 정말 좋은 일들을 많이 하겠다는 소망을 갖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 자녀들을 정말 멋진 대학에, 아주 좋은 대학에, 명문 대학에 보내야 되겠다는 소망을 갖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건강을 회복해야 되겠다는 그런 소망을 갖고 계십니까? 물론 그 소망이 우리를 움직일 겁니다. 그렇지만 그 소망이 산 소망이 아닌 것은 뭐냐 하면 그 소망이 죽음이 찾아왔을 땐 그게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많은 돈을 모아놓으면요, 죽기가 더 힘듭니다. 억울해서 어떻게 죽겠습니까? 그럼 내가 열심히 우리 자녀들을 명문대학에 보내놓으면요, 소망이 생깁니까? 아닙니다. 제가 저희 아버님을 봐도 그렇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저희 육남매를 다 공부를 시켰습니다. 저희 옆집에 이서방네는 애들을 고등학교도 안 보냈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집 아들, 딸들은 다 해외로도 나가고 다 바쁩니다. 얼굴 보기 힘들다는 겁니다. 옆집 이서방네는 남아있어서 열심히 아버지 농사 돕더라는 겁니다. 지금은 어디 한번 나갈라 그래도 나는 운전해 줄 아들놈도 없고 딸도 없다는 겁니다. 근데 옆집에는 자녀들이 우글우글 하다는 겁니다. 야, 차라리 저렇게 키울 걸 하는 생각을 지금에 와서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아들을 멋지게 키워봐도 별 소망 없습니다. 저는 딸 넷을 놓은 집안에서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 우리 부모님들이 안 해준 거 없이 키우셨습니다. 그런데도요, 지금은요, 2주에 한 번씩 부모님께 전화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제가 돈이 없지 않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께 전화할 시간이 없을 만큼 바쁘지는 않습니다. 뭐 그거 전화한다고 얼마 걸리겠습니까? 5분 걸리면 많이 걸릴 겁니다. 근데도요, 그 마음이 없는 제 모습을 보면서요, 야, 내가 아들 키워도 그렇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별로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건강해지겠다고요? 예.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나이가 들어서 많이 나이가 들면 90 후반이 되면요, 병원에 누워 있으나 땅에 누워 있으나 별 차이 안 납니다. 예.
왜냐하면 정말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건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어디 하나는 작동이 되지 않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픔과 정말 연약함들이 밀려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 끝이라는 겁니다. 거기에 소망을 걸고 갈 수 있겠습니까? 그게 내 인생을 끝까지 붙들어 줄 수 있는 산 소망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잠시 잠깐 속이는 소망은 될 수 있어도 그것이 죽음이 올 때는 아무런 힘이 없는 소망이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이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듣는다고 해서 내 인생이 달라집니까? 내 인생이 감사와 감격에 정말 차서 정말 내 인생이 변화됩니까? 아니면 1년에 한 번 부활절 행사냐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이 산 소망이 되면요, 내 인생을 움직일 수 있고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해서 그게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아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고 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도 그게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약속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이 우리를 거듭나게 할 때만 이게 산 소망이 됩니다. 거듭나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의 행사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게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죽은 소망입니다. 그럼 베드로를 보십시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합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내려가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면요, 야, 죽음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으니 아멘 할렐루야 그래야 되는데 베드로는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 죽지 마십시오. 그랬다가 무슨 소리를 듣습니까? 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그죠? 그 부활의 소식이 기쁨의 소식보다는 죽고 다시 산다는 소식이 죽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소식으로 들려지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 손을 만져보라니까 만져보니까 거기에 못자국이 있습니다. 아, 정말 부활하신 주님이시구나. 그렇다고 해서 베드로의 삶이 달라졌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베드로의 인생을 바꾸었습니까? 아닙니다. 베드로는 그물을 들고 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3년 반 동안 키운 그 제자들 7명과 함께 정말 고기 잡으러 옛날 하던 대로 그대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그의 눈앞에 나타나서 정말 살아계신 증거를 보여줘도 베드로의 인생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근데요, 베드로의 인생이 어디서 바뀌었냐 하면 그가 마가다락방에서 정말 기도하다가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그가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베드로는 달라졌습니다. 그럼 베드로는 잡혀서 감옥에 갔습니다. 이제 유월절에 잡혀 들어갔는데 유월절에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이기 때문에 그때는 사형 집행을 안 한다는 겁니다. 유월절만 끝나면 베드로의 목을 치겠다는 겁니다. 왜? 그 전에 이 초대교회의 수반이었던 야고보를 잡아다가 목을 치니까 백성들이 막 박수를 치더라. 아, 이제는 얘들을 요렇게 처리해도 되겠구나 생각하고 베드로를 목칠 준비를 합니다. 근데요, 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갖고요, 늘어지게 자는 겁니다. 천사가 와서 발로 쳐도요, 잠이 안 깨는 겁니다. 여러분, 내일이면 목이 날아가는, 어쩌면 하루 더 살아서 모레 목이 날아갈지 모르는 그 자리에서 늘어지게 잘 수 있겠습니까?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까? 사형 집행일이 며칠 안 남았는데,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그때도 늘어지게 자는 겁니다. 어쩌면 그동안 못 잤다 하고 잘지도 모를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서 목배임을 당하고 내 인생이 끝나는 것이, 내 삶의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애벌레가 꼬치 속에서 죽고 호랑나비가 되는 것처럼 나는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겁날 게 뭐 있냐는 겁니다. 늘어지게 잘 수 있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요. 왜요? 이 인생이 끝이 아니라는 거기 때문에요. 그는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에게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영적인 세계가 열리는 겁니다. 영적인 생명이 열리는 겁니다. 아, 부활이라는 것은, 그 십자가에서의 죽음이라는 것은 그 죽음이 아무리 고통스러울지라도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겁니다. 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것이라. 그러면요, 그 죽음이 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럼 그 죽음이 우리의 삶을 멈출 수 없게 됩니다. 내가 거듭나서 그 영적인 생명이 일어나고 영적인 세계가 보이기 시작하면 내가 이 땅을 떠나는 게 미련이 없어질 것이라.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그 육신을 벗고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나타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소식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면서 내게도 소망이 있는 겁니다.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 부활의 소망을 붙들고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고 세상의 어떤 경우에도 무릎 꿇지 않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게 소망이라는 겁니다. 세상이 무엇으로 유혹하더라도 거기에 무릎 꿇지 않을 수 있는 힘이 거기서 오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소식, 그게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게 아닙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해서, 눈앞에 나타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것 아닙니다. 거듭나야 되는 겁니다. 어떤 것이 거듭나는 거냐? 예수님이 니고데모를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아니, 제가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 겁니까? 성경에는 없지만요, 참 무식하다는 겁니다. 네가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이걸 모르느냐. 이 거듭난다는 것은 죽었다가 사는 거라. 죽음을 통과했을 때 거듭나는 것입니다. 아니면 이 거듭난다는 말은 born again이라는 말도 있지만 born above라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난다는 겁니다. 그럼 물로 거듭날 때 우리는 오늘 침례식을 합니다. 네 분이 침례를 받게 되는데 물속에 들어갔다가 꽤 오래 둘 겁니다. 예, 죽음을 경험할 수 있도록요. 그 다음에 다시 일어날 겁니다. 예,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죽음의 과정을 통과해야 거듭난다는 겁니다. 그럼 거듭나는 것들은 영원해진다는 겁니다. 거듭나지 않는 것은 영원한 기업이 되지 않습니다. 그 죽음이 찾아왔을 때 아무 의미 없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애벌레가 호랑나비 되는 것도 그 죽음의 과정을 통과해야 다른 차원의 생명체가 되는 겁니다. 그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는 다른 차원의 생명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포도가 으깨지면 포도주가 되는 겁니다. 그럼 그 포도주는요, 그 으깨지고 뭉개지는 그 죽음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변하지 않는 것으로 바뀝니다. 500년, 1000년이 바뀌어도 그 포도주는 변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통과할 때 그것이 영원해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지만 선악과를 따먹는 죄로 인하여 정말 죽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다시 사는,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럼 천년 만년이 가더라도 선악과를 따먹는 날 우리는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죽음을 통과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이제는 천년 만년이 지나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사실이 있는 한에 있어서 그 생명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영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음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영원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죽음의 과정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소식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입니다. 그러기에 그 부활의 소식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이 되고 산 소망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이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원하신 영적인 세계가 눈이 떠지고 영적인 존재라는 것들이 깨달아지면 사람이 밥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빵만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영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게 될 때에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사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야 되는 영적인 존재로서의 새로운 생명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것이 born above라는 겁니다. 하늘의 생명이 우리에게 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의 세계가, 하나님의 세계가 우리 눈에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요, 이 땅에 소망을 걸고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어떤 것이 유혹하더라도 무릎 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어떤 것이 협박하더라도 정말 그 생명을 붙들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언제요? 우리가 영으로 거듭날 때에. 그래서 영적인 생명을 다시 얻고 영적인 세계가 우리에게 열릴 때에, 그때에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한 그 영적인 세계에 소망을 걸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영적인 세계가 열린 자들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어마어마한 소식이 되는 겁니다. 영원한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에 우리는 다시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1년에 한 번 있는 행사로 느껴진다면 우리는 아직 거듭나지 못했습니다. 육신이 죽고 우리의 영이 사는 과정, 그 죽음의 과정을 통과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소식이 산 소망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영으로 거듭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직도 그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소경된 자라는 겁니다. 마치 아프리카 미개한 지역에서 이 LA에 와보았을 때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세계가 아닌 영적인 세계가 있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 속에 그 영적인 생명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 어떤 것을 주는 것보다 더 큰 소망을 가지고 그 세계를 향해 나아갈 수 있고, 그 세계를 향하여 전진할 수 있고, 내 인생을 거기에 걸 수 있고, 내 시간과 내 노력과 내 물질을 거기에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인생을 바꿀 겁니다. 내가 비록 감옥에 있을지라도 편안히 잠잘 수 있는 능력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는 능력입니다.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에게 주는 능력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이 정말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을 이어갈 수 있는 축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